제가 어, 경기를 하면서 어, 조금 이렇게 하체를 많이 못 쓸 때가 많아요.
네.
어, 조금 체력이 떨어지거나 하면 스윙이 하체를 리드해서 치는 스윙보다는 자꾸 상체로 이렇게 엎어 들어가는 스윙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워낙 바쁘시니까 제가 오늘 그 레슨을 꼭 받고 싶어서 특별하게 작가님께 여쭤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레슨비 주시는 거죠?
어, 작가님이 어디 계시지?
네.
<laughs>
<laughs> 네, 그 하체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저희가 그 초고속 영상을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그 백스윙을 하고 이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제 하체가 좀 쓰는 게 잘 안 돌아간다 얘기를 하시는 거죠.
네. 어,
자, 백스윙 되고 이제 다운스윙 돼서 자, 지금 저 동작은 어떠세요?
어, 지금 저 동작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진 않지만 어, 조금 더 진행되고 난 다음에요. 좀 더 저는 이 상태에서 하체가 좀 더 리드해서 갔으면 좋겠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어, 허리 정도까지 왔을 때부터 클럽이, 클럽 헤드가 저기 저 동작부터 하체는 가만히 있고 상체로만 돌리고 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저런 동작이 나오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시죠?
어, 하체가 진행 방향으로 가지 못하는 이유가 왼쪽 힙이 빠져주지 못하니까 오른쪽이 가지 못하는 게 아닐까요?
네. 어, 잘 알고 계세요. 네. 잘 알고 있는데 이제 연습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어드레스 한 번만 해볼게요.
네. 네.
아까 그 작은 스윙 한다고 했죠. 그 아이언 할 때요.
네. 네.
자, 그 작은 스윙으로 한번 자, 어드레스를 해보고요. 자, 좀만 뒤로 와볼게요.
네.
공 안 치고요.
네.
자, 여기서 작은 스윙으로 하면서 제가 이 왼쪽 골반을 뒤로 이렇게 좀 뺄게요. 그렇죠. 자, 임팩트 자세에서 한번 멈춰볼게요. 자, 임팩트의 느낌을 딱 느꼈을 때요. 이 왼쪽 허벅지 앞면과 오른쪽 허벅지 앞면 그리고 배꼽이 화면을 본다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임팩트 때.
아, 그러면 제가 임팩트 때 왔을 때 거의 피니시 느낌이 와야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하체랑 이 배, 복근이요.
아, 네.
자, 임팩트 들어왔을 때, 그렇죠. 이렇게 좀 더 많이 쓴다. 그리고 혹은 어, 피니시 동작이 나온다는 느낌이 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왼쪽 골반이 뒤로 빠져주면서 이 동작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어,
자, 지금 작은 스윙으로요. 자, 임팩트. 그렇죠. 요 느낌이죠. 자, 다시 한 번만요. 그렇죠. 자, 이렇게 공 한 번만 쳐볼게요. 자, 작은 스윙이에요. 그렇죠. 자, 이 동작을 초고속 카메라로 한 번만 찍어서 볼 수 있을까요? 네, 정면에서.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어, 끊김없이 그냥 가는 느낌인데 임팩트 때 어, 제 몸은 벌써 이미 피니시 자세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자, 이 느낌을 가지고 공을 친다고 해도요.
네.
사실 풀스윙을 세게 칠 때 이 동작을 한다고 해도 이 동작이 안 나와요.
네.
네. 그래서 평상시보다 조금 더 하체를 일찍 돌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백스윙 했다가 임팩트 때, 네.
어, 끊김없이 한 번에 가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하체 동작의 피니시가요, 좀 더 일찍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팔이 이렇게 넘어갈 때 하체가 피니시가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임팩트 때 이미 내 하체는 피니시 동작을 만든다.
네.
그래도 세게 치면 이 동작이 안 되거든요.
맞아요.
네, 자, 그 느낌으로 한번 풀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네.
샷. 어, 구질 좋은데요. 자, 느낌이 어떠세요? 지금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어, 제 느낌에는 아까보다 훨씬 어, 왼쪽 힙이 좀 더 가는 느낌으로 치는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이, 이 오른쪽 다리가 안 가니까 계속 오른쪽 다리를 가려고 신경을 썼었는데 어, 왼쪽 힙으로 리드하려고 하니까 좀 더 편안하게 한 번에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올겨울에 이 동작을 좀 연습을 하시면 삼 승 무난히 목표 이룰 것 같은데요.
네, 프로님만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드라이버샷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네. 근데 그냥 한 번에 백스윙까지 가서 스윙하는 것보다 조금 작게 스윙해서 어, 피니시까지, 임팩트까지만 하려고 하니까 좀 더 편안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Good shot. 와. <gasps>
거리가 아까보다 십 야드 더 나가는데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하체 동작을 조금 더 쓰니까 어, 본인이 딱, 아, 요것만 하면은 딱 거리가 늘겠다는 걸 아셨던 것 같아요.
네. 하체가 계속 조금씩 힘들면, 체력이 떨어지면 하체 리드가 확실히 약해지는 걸 느껴서 오늘 좋은 레슨 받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방송에서도 호흡을 맞춰보고 이렇게 항상 레슨을 하면서 호흡을 맞추지만 정말 이렇게 뭐 하나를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바로 습득하는 그 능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프로님이 워낙 바쁘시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시간을 조금 내주시면 빨리 습득을 해 가야 합니다.
네. 아, <laughs> 제가 어떻게 미국을 같이 갈까요?
<laughs> 네.
네. 아, 네.